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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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무서워.
아, 여러분 여기까지. 자,
시작됐습니다. 자, 칭찬 다시.
준규야, 난 네가 정말 좋다. 나 너 이렇게 항상 웃고 인생을 잘 즐기면서 잘 살았으면 좋겠다, 야.
언제 터질지 모릅니다.
네.
정우야.
근데 앞쪽은, 네, 앞쪽은 여유가 있을 거예요, 아마도.
우리 정우는 진짜 항상 예쁜 모습, 예쁜 웃음을 가지고 있어줘서 너무 고마워.
어. 어. 어.
사랑한다.
루토야, 넌 너무 잘생겼어. 키도 크고 우리 팀의 최장신이고 또 랩도 너무 멋있어. 난 너를 좋아해.
현석이 오늘 입술 피어싱 너무 이쁘다. 응.
고마워.
어, 사랑해.
야, 너 진짜 어, 너 항상 착해. 티 없이 맑아. 너는 사랑해.
고마워요. 잘생겼다 진짜. 사랑해.
항상 이쁜 목소리 들려줘서 고마워, 예담아.
고마워. 마시 형 오늘 너무 너무 귀여워.
어, 고마워.
오늘 머리 잘 어울린다.
어, 고마워. 야, 너 멤버 잘 챙겨주더라. 어, 고마워. 어.
도영아, 너의 그게 나 너무 행복해. 나 진짜 너 좋아해.
정한아, 너는 곰돌이 목걸이 멋있어.
자, 이제 반대로 가야 합니다. 반대로.
탁구 탁구 치는 거, 탁구 치는 거 좀 그 어, 고쳐.
남 배려하는 거 말고 형 생각해줘.
어. 슈야, 슈야, 너, 너, 너 좀 남 좀 그만 챙겨.
아, 야, 너 고칠 점 없는 게 고칠 점이야.
아, 같이 밥 자주 먹자. 자주
안 왔다고.
고칠 점.
근데 진짜 웃긴 거.
좀 빨리 일어나.
이거 타이머 돌아가는 거 아니었어?
야, 좀 빨리 좀 일어나게 해라. 그, 그만, 그만 나 좋아해, 형.
그만.
아, 야.
루토야, 탄산 좀 조금 먹어.
어, 알았어. 야, 정우야, 너 라면 좀 그만 먹으라.
어, 고맙다. 어, 준규 형. 어, 형 지금 핑크 니트 너무 잘 어울려. 그걸 고쳐.
왜 안 터져?
재현아, 터지는 걸까?
빨리 빨리.
어, 고칠 점
없지. 고마워.
너 별로야.
예, 여기까지 연습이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연습이. 아, 이게 기계에 약간 오작동이 있나 봐요.
빵빵해지긴 했는데.
아, 이제 시작됐네요.
그러면 저희 아무것도
아무것도 아닌데 지금.
아무것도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